원 위에는 점 A가 있고 직선 위에는 비씨가 있어요. 에이비씨를 꼭지점으로 하는 정삼각형이 있다면 이 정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야 돼요. 에이비씨 점은 고정된 점은 아니에요. 원 위에 A점이 결정이 되면 이 A점으로부터 직선까지 거리를 높이로 하는 정삼각형의 한 변을 구할 수 있겠죠? 그러면 이 수선의 발로부터 같은 거리 떨어진 지점의 비씨 이렇게 결정이 되고 정삼각형이 나오는 거죠. 즉 정삼각형은 직선에서 원까지, 원 위의 점에서 직선까지 거리가 결정되면 삼각형도 결정이 돼요. 만약에 여기에 A가 있다면 여기에서 여기까지를 높이로 하는 정삼각형 한 변이 결정이 되고 그러면 그것만큼 이제 위치가 결정이 돼서 비씨 이렇게 정삼각형이 나오겠죠. 정삼각형의 넓이가 최대가 되려면 높이가 최대가 돼야 되는 거예요. 높이는 원 위의 점에서 직선까지의 거리니까 원 위의 점에서 직선까지 거리가 최대일 때 넓이도 최대가 되겠죠. 원 위의 점에서 직선까지 거리가 최대일 때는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에다가 반지름을 더했을 때니까 중심을 지나도록 이렇게 쭉 뻗었을 때 이 지점에 A가 있다면 그러면 높이가 최대가 되고 이 높이에 해당되는 한 변의 길이를 가지는 정삼각형이 결정이 되고 여기에 비씨가 있겠죠. 그리고 넓이가 최대가 될 거예요. 원의 반지름은 루트 이인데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해봐요. 직선의 방정식을 일반형으로 준비하고 점은 원의 중심 영 콤마 영, 점과 직선 사이 거리 x제곱 y 계수 제곱 루트 영 콤마 영 대입한 것의 절대값 루트 이분의 사는 이 루트 이. 정삼각형 에이비씨의 높이의 최대값은 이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이, 삼 루트 이고요. 높이가 최소일 때는 원의 중심에서 직선의 수선의 발을 내린 것에서 반지름을 뺀 여기 위치에 있을 때 A점이 높이가 최소고 그때 넓이도 최소가 되겠죠. 높이의 최소값은 이 루트 이에서 반지름 루트 이를 뺀 루트 이 이제 정삼각형 넓이의 최소값과 최대값의 비만 구하면 돼요. 두 정삼각형은 닮음이죠. 닮음 도형은 길이 비를 알면 길이 비가 A 대 B라면 넓이 B는 A제곱 대 B의 제곱이죠. 밑변도 A배, A 대 B, 높이도 A 대 B 됐기 때문에 넓이 B가 A제곱 대 B의 제곱이 돼요. 그렇다면 닮은 도형의 길이 비만 알면 되는데 이 길이 비라는 것은 대응하는 변을 비교하면 돼요. 이 정삼각형은 높이 대 높이를 비교하면 되는 거죠. 높이의 최소값이 최소값 대 최대값의 비니까 높이의 최소값이 루트 이, 높이의 최대값이 삼 루트 이예요. 길이 비는 일 대 삼이죠. 그렇다면 넓이 비는요? 넓이 비는 제곱비 일 대 구. 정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의 최소값과 최대값의 비는 일 대 구.